네, 반갑습니다. 성공 개원을 위한 팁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개원을 하려면은 단계적인 프로세스들이 필요하겠죠. 그 프로세스들에 대해서 오늘 이해하고, 그럼 내가 이 프로세스에 맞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우선 큰 산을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결국 이제 개원을, 창업을 하려면 창업을 사업계획서를 만들죠. 어떤 사업을 해서 자금은 어떻게 할 거고, 마케팅은 어떻게 할 거고, 사람은 어떻게 뽑을 거고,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사업계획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사업계획서를 제대로 한번 잘 만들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결국 잘 만든 사업계획서도 또 실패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번 내 큰 그림을 그려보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더 준비해야 되고 또 무엇이 부족한지 잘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프로세스들 중에서 몇 가지 오늘 쭉 같이 이번 시간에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원 준비를 일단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개원 준비를. 예, 잘해야 되죠. <laughs> 예, 잘해야 되는데 그럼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질문에 제가 첫 번째 질문에 당신의 핵심 역량은 무엇이냐고 묻고 싶어요. 핵심 역량이라는 게 뭐죠? 예, 여러 가지 경영 자원 중에서 경쟁 병원에 비해서 훨씬 우월한 능력을 우리가 핵심 역량이라고 얘기해요. 일단 개원을 잘하기 위해서 뭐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나부터 분석을 해야 되는 거죠. 나부터. 내 핵심 역량이 무엇이냐는 겁니까? 나를 분석하지 않고서 적을 상대할 수는 없잖아요. 예, 우리가 지피지기면 100전 100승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 나를 분석해야 되는데 참 재밌는 게 대부분 나를 분석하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 예로 개원을 하는데 원장님 핵심 역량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더니 저는 글쎄요, 뭐 제가 뛰어난 치료 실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좀 친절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게 경쟁병원에 비해서 확실하게 친절하십니까? 월등히? 그랬더니 네, 친절한 것 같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결국은 원장님을 두고서 원장님이 오픈할 병원에 5개 경쟁병원을 모니터링을 했어요. 미스터리 쇼핑을 했어요. 쫙 돌고 났었더니 정말 재밌는 게 원장님이 가장 불친절하다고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원장님이 생각하는 핵심 역량이 친절한 건데 안타깝지만 원장님이 경쟁 병원에 비해서 가장 불친절하다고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원장님이 하시는 말이 그래요? 다른 병원들이 그렇게 친절해요? 그러더라고요. 예, 경쟁이 심한 병원에 생각보다 다들 잘합니다. 예, 다들 친절하고 아주 뛰어난 병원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결국 뭐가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지속 경영할 수 있는 핵심 역량이 없어지는 거죠. 그럼 뭔가 또 개발해야 되죠. 정말 더 친절하든지 아니면 뭐 다른 거를 개발하시든지 필요한 거죠. 결국 나의 핵심 역량이 뭐냐는 거예요. 나의 핵심 역량을 얘기할 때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게 1차, 2차, 3차 병원의 핵심 역량들이 조금씩 달라요. 고객의 니즈가 다르다라는 거죠. 당연히 3차 병원은 고객들이 뭘 요구하죠? 나의 병을, 중병을 잘 치료하는 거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1차 병원은요? 1차 병원 가는 많은 고객들은 중병 걸려서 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1차 병원은 좀 더 빠르게, 그리고요, 내가 좀 더 잘, 그리고 빠르게, 그리고 좀 친절하게, 다정하게 치료를 받기를 고객들은 니즈를 갖고 있어요. 그런 니즈에 맞는 핵심 역량을 가졌을 때 결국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물어봐요. 1차 병원 오픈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량이 뭡니까? 고객의 역량에 맞는 핵심 역량을 갖는 거죠. 그럼 저는 환자들한테 매우 친절하고 환자들한테 진료 상담을 매우 잘할 수 있습니다. 이거 핵심 역량인가요? 매우 중요한 핵심 역량이죠. 예, 매우 중요한. 왜요? 고객 니즈가 거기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핵심 역량을 갖고 있는 원장님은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원장님들을 하도 많이 개원을 시켜봤잖아요. 딱 보면은 아, 이 원장님은 좀 더 빨리 성공하시겠구나. 아, 이 원장님은 좀 더 성공하는데 시간이 걸리겠구나. 이런 것들을 뭘로 판단해보냐? 대부분 고객이 원하는 니즈의 핵심 역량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 병원의 핵심적인 기술은 무엇이고, 우리 병원의 핵심적인 지식은 무엇이고, 우리 병원의 핵심 인재는 누구고, 우리 병원의 다른 병원과 다른 확실한 핵심 역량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면은 어떻게 하면 되죠? 그런 핵심 역량을 무엇으로 만들 건지 고민해야 되죠. 그리고 그 핵심 역량을 한번 제대로 키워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왜요? 그 핵심 역량이 결국 원장님들 병원을 지속적으로 성공시키고 성장시키는 아주 중요한 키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럼 나의 핵심 역량은 무엇인지, 우리 조직의 핵심 역량은 무엇인지 잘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그럼 우리 병원, 새로 만들 병원 핵심 역량 무엇이죠? 지금? 무엇이 있으시죠? 아, 치료를 더 잘합니다. 아, 우리는 더 좋은 장비를 이번에 삽니다. 예. 장비에 대한 핵심 역량, 가치는 뭐죠? 이 기술적 가치라고 합니다. 이런 가치는 상대 병원이 그 장비를 도입하는 순간 없어지는 가치예요. 그쵸? 그러면 누구나 어쩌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핵심 역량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기술적 가치가 아닌 다른 걸 줄 수 있는 핵심 역량을 우리가 무엇을 가질 건지, 남들이 갖지 못하는 것을 무엇을 가질 건지에 대한 고민들이 필요한 거죠.